까꿍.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내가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준비. 자를 가져다 대고 딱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가 되는 부분에 표시를 해줄게요. 그리고 오른쪽 모서리가 여기 표시한 부분에 딱 하고 닿을 수 있도록 넘겨 접어줄게요. 그리고 가위 준비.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모두 펼쳐주세요. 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 이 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또 한 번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우리 아래쪽에 있는 꼭지점이 가운데 중심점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한 번, 방향을 바꿔서 두 번, 세 번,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가운데 중심선이 있죠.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줄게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한 번, 위에도 한 번 펼치고 펼치고 가운데로 선이 생긴 부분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똑같이 한 번 더 접었다가 펼쳐줄게요. 가운데 부분에 종이를 들어서 펼치고 또 한 번 더 펼쳐주고 이번엔 이 선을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표시선을 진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가운데 중심선에 딱 닿을 수 있게 접었다가 살짝만 펼쳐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중심선에 딱 하고 닿을 수 있게 접었다가 살짝만 펼쳐주세요. 그리고 종이의 모양을 바꾸고 종이를 살짝 들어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대각선 있죠? 여기 대각선 뒤에 손가락을 놓고 안쪽으로 넣어 접어줄 거예요. 안쪽으로 넣어 접어주기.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직각 모양이 될 거예요. 또 한 번 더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이 있는 부분에 손가락을 놓고 안쪽으로 넣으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뒤쪽에 있는 종이를 안으로 이렇게 넣어 접어줄게요. 그러면 잘 접혀졌죠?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접을 거예요. 종이를 보고 대각선이 있는 부분에 손가락을 가져다 대고 누르면서, 그럼 종이가 알아서 눌려요. 왼쪽도 누르면서 이렇게 눌렸죠?
그 다음 선을 따라서 또 한 번 더 안쪽으로 넣어 접어주기. 그리고 옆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직각 모양의 상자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완성! 근데 만약에 지금 접었던 부분이 이렇게 자꾸 펼쳐져서 싫다면 우리 다시 펼친 후에 여기 회색 있는 부분을 풀로 칠해 줄 거예요. 풀 준비해서 풀 칠한 다음에 다시 눌러 접어주면은 좀 더 고정이 잘 될 거예요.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까 접었던 부분을 살짝 펼쳐서 풀칠, 다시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스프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한 장을 또 준비해 주세요. 내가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줄게요. 가운데 선이 하나 생겼죠? 가위 준비. 가위로 가운데 부분을 오려줄게요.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가로 모양으로 놓고 삼 등분해서 접어줄 거예요. 우리 아래쪽에 있는 종이를 살짝만 위로 올려주고 그리고 위쪽에 있는 종이를 살짝만 아래로 내려줬을 때 이렇게 삼 등분이 딱 하고 맞춰주면 좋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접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자를 준비해주세요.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점 오 센티미터씩 표시를 해서 접어주면 돼요. 그러면 정확한 삼 등분이 될 거예요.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부분을 표시해 놓고 아랫부분에 종이를 들어서 딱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될 수 있는 부분에 맞춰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위에 쪽도 마찬가지로 아래로 덮으면서 접어주기. 살짝 펼쳐서 풀칠해 줄게요. 가운데 부분을 풀칠해주고 아래에 있는 종이를 위로 덮어주고 다시 한 번 더 윗부분도 풀칠.
그리고 또 꾹꾹 눌러 덮어 접어주세요. 그 다음 모양을 이렇게 세로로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줄 거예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반으로 접어주고 어, 펼치진 않을게요. 그 다음 위쪽에 있는 부분이 또 아래쪽에 닿을 수 있도록 아래로 내려 접어주고 또 아래쪽에 간 부분이 위쪽에 갈 수 있도록 한 번 더 위로 올려 접어주고 종이를 살짝 펼쳐준 다음에 또 아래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러면 옆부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스프링 모양을 하게 되는 거죠. 계단 모양. 그 다음 뒤로 뒤집어 주세요. 우리 가운데 표시선 보이죠? 이 선을 따라서 위쪽에 있는 종이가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 접어주고 아래에 있는 종이를 들어서 옆을 봤을 때 여기 부분 있죠? 이렇게 같은 부분에 닿을 수 있도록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맞춰서 아래쪽에 있는 종이와 최대한 길이가 같게 맞춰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한번 위로 올라간 종이는 아래쪽에 내려갈 수 있게 이렇게 내려 접어주고 그때 무조건 옆을 보면서 같이 길이를 맞춰주는 거예요. 또 이렇게 한번 더 위로 올려 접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스프링처럼 잘 접히게 되겠죠? 우리 이거를 한 개 더 만들 거예요. 아까 전에 반장 남아있던 거 있죠? 이거를 가지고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해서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부분에 표시하고 삼 등분으로 접어주세요. 펼치고 펼치고 풀칠. 그리고 종이의 방향을 바꿔서 스프링 만들어 접기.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스프링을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 이쪽 끝에 있는 부분이 반대쪽 끝에 있는 부분 서로 닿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일단 풀 준비, 풀을 준비해서 끝부분 하나를 이렇게 풀칠해주고 여기 끝에 풀칠한 부분이 다른 쪽 스프링에 이 부분에 닿을 수 있게 뒤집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눌러서 접어주게 되면은 짜잔! 이런 식으로 긴 스프링이 완성이 되겠죠? 아까 만들었던 상자와 지금 만든 스프링 그리고 도어즈의 문을 준비해 주세요.
아직 도어즈의 문을 접지 못한 친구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상자와 스프링 먼저 연결해 볼게요. 스프링 윗부분에 풀칠을 할 거고요. 그리고 풀칠한 부분을 상자랑 이어 붙여줄게요. 잘 튕기는지 한번 먼저 실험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 잘 된다면 이제 우리 스프링 아랫부분에 또 한 번 더 풀칠을 해줄 거예요. 풀칠 꼼꼼하게 해주세요. 도어즈 문이랑 잘 붙을 수 있도록. 그리고 도어즈 문을 세워놓은 다음에 지금 풀칠한 부분을 그대로 안쪽에 붙여줄 거예요. 최대한 도어즈 문의 가운데 부분에 닿을 수 있게 붙여주면 더 좋아요. 자, 만약에 풀 있는 부분이 잘 안 붙는다면 우리 뒤쪽에 손가락을 딱 하고 갖다 대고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서 꾹꾹 눌러 붙여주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게. 그리고 스프링이 잘 튕길 수 있도록 스프링을 이렇게 늘렸다가 넣었다가 늘렸다가 넣었다가 해주세요. 안쪽에 잘 넣고 슝!
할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잘 되는 걸 확인했다면 다시 잘 넣어주고요. 우리 위쪽에 문을 닫아주는 거죠. 그리고 옆부분을 한번 꾹꾹 이렇게 모양을 잡아 눌러주세요. 문이 닫혀 있다가 슉 하고 열면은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도록. 만약에 튀어나오는 게 잘 안 돼요 하는 친구들은요, 이렇게 윗부분 상자를 잡고 스프링 부분을 많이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고요. 살짝 넣고 문 닫은 다음에 다시 팡! 열면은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우리 근데 도와주니까 여기 얼굴 붙여줘야겠죠? 지나쌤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캐릭터를 하나 선택. 그리고 그 캐릭터를 여기 윗부분에다가 딱 하고 붙여줄게요. 그리고 다시 잘 넣은 상태에서 팡! 열어주면은 완성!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